딱이고요. 이 정도 수영 잡으려 상당히 오랜 시간 된 겁니다. 자, 단풍 들고, 자, 이쁘게 생겼죠. 자, 목재도 상당히 두껍고요. 자, 단풍이 또 이쁘게 들어요. 이거 분생을 오래 하면 또 꽃도 핍니다. 꽃. 사장님, 거기서 입을까요, 그냥? 사장님, 거기서 입을까요? 거기서 하는 게 낫겠어요? 예, 예, 그러면 다행이고요. 자, 혹시 10만 계세요, 10만? 자, 10만. 마삭 10만. 자, 10. 자, 10만 안 계세요. 얼마나 수익 잘 잡혔어요. 자, 10만. 자, 15만 갑니다. 15. 자, 15만. 자, 아침에 누가 물어봐서 20원 달라대요. 자, 15는 무조건 넘어서야 될 것 같아요. 자, 15만. 자, 15. 이 정도 하려면 보통 그래도 한 5년 잡고 한 8년에서 10년 정도 된 겁니다. 이 정도 믿는 거 받으려면. 자, 5년은 기본으로 잡아야 돼요. 5년은 5년 동안 밑으로 싹 꺾으면 놔두고. 자, 15만. 자, 15. 자, 15 안 계세요, 15. 이거 중국산 아니에요. 이거 국산입니다, 국산이.
얼마 나왔어?
10만 나왔어요.
2만 원만 더 해요. 2만 원.
아, 그래. 2만 원만 더 하시라네요. 12 낙찰. 12 낙찰. 아이고, 오늘 뭔 일인가 모르겠네. 됐어요? 다 됐죠? 자, 우리. 아, 자, 우리 또 사장님 처음 오셨는데 또 좋은 모습 한번 해볼게요. 이거 한 번만. 아니, 잠깐만, 놔둬.
어떻게, 어디 지나가시게요?
예. 잡아서 저쪽에서 차 대고 그러면. 면허증이 없어가지고. 아이고, 예. 한번 줘. 민호 어디 갔지?
네.
예, 아니.
어떤 거, 어떤 거?
아, 이거 한번. 예, 이거부터 주먹 한번 해.
이게 좀 앞으로 갈까? 얘가?
자, 모자. 그래, 모자 뭐 묻었다. 아니, 뭐 묻었어. 그거 봐. 들어봐봐. 네, 네. 천천히 쓸게. 아, 자, 농담이고요. <laughs> 아, 그래, 민호 쓰랄라. 민호 거 쓸란다. 그럼 줘. 아, 민호가 여기 있구나, 얘. 그럼 써, 그럼 써. 자, 주목나무다, 주목나무. 자, 정원에다 심어놓으시면 돼요. 정원에다가. 기름도 살아천년, 죽어천년 가나 주목나무. 자, 정원 있으시면, 예, 바로 가서 심으시면 되겠네요. 자, 이건 얼마십니까? 그냥 바로 콜. 5만요. 자, 오늘 5만원입니다. 주목나무 5만. 자, 장에 가도 더 주락이에요. 장에 가도. 자, 5만입니다. 5만. 자, 주목나무 5만. 자, 5만 안 계세요, 5만.
자, 5만. 자, 5만. 혹시 한번 꺾어볼까? 혹시 4만 계세요? 4만. 주목 4만. 자, 4만. 주목 4만. 형님, 정은 없으시네. 정으로 하나 심어놓으시죠. 자, 4만. 자, 4. 아, 안 나오면 이거 좀 내리고요. 딱 수영 한번 주목 한번 해봅시다.
4만.
아, 4만이요? 아, 4만에 낙찰. 우리 망인 선생님 있어서 갖다 심어놓으세요, 주목. 아, 여기다 우선, 여기다 놔둬.
아니, 민우야.
3. 자, 또 이것 좀 봐요. 자, 주목나무입니다. 주목나무. 우리가 분재도 얼마 많이 달라 하잖아요. 자, 그러니까 이분이 그렇게 또 욕심을 많이 안 부리시더라고요. 이거 올려, 이거 민호야, 이거 올려줘봐. 자, 이것은 콜가 얼마예요, 그냥? 10만. 그러죠? 나 깜짝 놀랐네. 자, 이것도 장례식에 보입니다. 자, 5만입니다, 5만. 더 이상 안 가겠습니다, 5만. 주목나무 5만. 자, 5. 자, 5만. 자, 5만 안 계세요, 5만. 자, 5. 자, 이것도 4만 하실 분. 자, 4만. 자, 주목나무 4만.
여보세요.
자, 4.
예.
자, 4 안 계시죠? 자, 안 계시면. 자, 이거 첫째, 예. 이건, 예, 그러겠네. 이건 얼마예요? 자, 주목나무, 저걸로 다 바로 심어놓으세요. 자, 10만 계세요, 10만. 자, 10. 자, 10만. 자, 10만. 자, 10만 안 계세요, 10만. 자, 10만. 자, 10. 자, 10만. 주목. 자, 혹시 5만 계세요, 5만. 주목나무 5만. 자, 5. 자, 5만. 관심이 없나, 관심이. 관심이 없으면 어쩔까요? 아, 하나 더 해보고. 아이고, 이거, 저기다 여기가 오셔도 나 팔아.
오메. 다시 밀어드릴게.
다 자, 아, 이거 수영이 좋네, 수영. 예, 수영이. 자, 5만 계세요, 5만. 자, 5만. 자, 5만. 자, 5만. 8만 갑니다, 8만. 자, 8. 8만. 자, 6만 감사하시고, 8만. 자, 8. 자, 8만.
여보세요?
자, 8.
어, 5시까지는 해요.
자, 8 안 계시죠? 자, 8 안 계시죠?
지금 뭐 분재 뭐 보려고 언니?
자, 8만. 6만 안 되죠?
분재 이런 것들이
너 지금 하나.
네.
예. 아니, 다시 지으면 되잖아요. 예, 뭔 걱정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예. 아파트 못 써. 이제 하루 개 사셔야지. 이쁘긴 이쁘잖아요. 자, 8만. 자, 8 안 계시죠? 자, 8 안 계시죠? 예? 예? 깨백기죠, 그래요? 아, 그거 상관없어요? 예, 이건 상관없어요. 일부러 살을 더 빼는데요. 주목나무는. 예. 이건 얼마 받으셔야 돼요? 예, 이거. 그래도 여기까지 오셨는데 하나 사야겠다.